깨비키즈.
알리바바와 40인의 도둑. 사막 어느 나라에 카심이라는 형과 알리바바라는 아우가 있었어요. 카심은 큰 가게의 주인이었고 알리바바는 아주 가난한 나무꾼이었어요. 어느 날 산에 나무를 하러 간 알리바바는 말을 타고 달려오는 40명의 도적들을 보았어요. 아, 큰일 났네. 잡히면 무사하지 못할 텐데. 겁이 난 알리바바는 당나귀를 덤불 속에 감추고 나무 위로 올라가 몸을 숨겼어요. 도둑의 두목이 바위 앞에서 크게 소리쳤어요.
열려라 참깨!
그러자 커다란 바위가 스르르 열리며 동굴이 나타났어요. 40명의 도둑들은 각자 자루를 지고 동굴로 들어갔다가 잠시 후 빈손으로 나왔어요.
닫혀라 참깨!
도적대가 사라지자 알리바바는 조심조심 바위 앞으로 다가갔어요. 열려라, 참깨! 동굴 안으로 들어간 알리바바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동굴 안은 보물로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와, 여기가 도둑들의 보물 창고구나. 알리바바는 자루에 보물을 잔뜩 넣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어머나 세상에. 부인, 어서 형님 댁에 가서 되를 빌려와요. 네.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집에서 뭘 되려고 하지? 옳지.
카심의 아내는 되 밑에다 풀을 발라서 빌려주었어요. 와, 우린 이제 부자야. <laughs> 그러네요. 카심의 아내는 돌려받은 되를 살피다가 깜짝 놀랐어요. 되 밑바닥에 금돈이 하나 붙어 있었던 거예요.
돈을 되로 대어야 할 만큼 큰 부자가 된 게 틀림없어요.
도대체 그 많은 금돈이 어디서 났지? 바른대로 말하지 못하겠느냐?
형님, 그게 사실은... 다음 날 카심은 당나귀를 10마리나 끌고 산으로 갔어요.
열려라 참깨!
카심은 자루마다 가득 보물을 담았어요.
<laughs> 이 정도면 알리바바보다 더 큰 부자가 될 수 있겠지. <laughs> 열려라 쌀! 아닌가? 열려라 보리, 열려라 콩!
아무리 외쳐도 동굴문은 열리지 않았어요. 카심은 동굴에 갇혀있다 도둑들에게 붙잡히고 말았어요. 알리바바는 형이 돌아오지 않자 걱정이 되어 동굴로 가보았어요.
아니, 이럴 수가. 형님. <laughs> 형님이 병으로 죽은 걸로 하고 장례를 지낼 방법이 없을까? 주인님, 제게 좋은 생각이 있어요. 하녀 모르지아나는 가까운 약국으로 가서 약을 지었어요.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모르지아나는 약국을 찾아갔어요.
주인이 많이 아픈가 봐.
곧 돌아가실 것 같아요. 카심이 병에 걸려 곧 죽게 되었다는 소문이 온 동네에 퍼졌어요. 모르지아나는 한밤중에 구두장이를 찾아가 금돈을 한입 주며 말했어요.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모르지아나는 수건으로 구두장이의 눈을 가리고 집으로 데려왔어요. 돈은 얼마든지 드릴 테니 이 일을 잘 해결해 주세요.
예, 예, 알았습니다요.
도둑들은 동굴로 돌아와 카심이 없어진 걸 알았어요.
우리 동굴을 아는 녀석이 또 있다. 그놈을 찾아라.
도둑 한 명이 장사꾼처럼 변장을 하고 이른 아침에 마을로 내려갔어요.
안녕하세요. 이른 아침에 문을 여시니 무척 부지런하시네요. 솜씨도 좋으시겠어요.
아, 솜씨야, 나를 따를 사람이 없지. 며칠 전에도 어떤 집에 일을 잘해줘서 큰 돈을 벌었지.
그 집이 어딘가요? 그 집을 가르쳐주면 이걸 드리지요.
구두장이는 눈을 가리고 알리바바의 집을 찾아갔어요.
바로 이 집인 것 같은데.
도둑은 알리바바의 집 대문에 하얀 분필로 표시를 해놓고 동굴로 돌아갔어요. 어머나, 이게 웬 표시지? 모르지아나는 온 동네 집집마다 똑같은 표시를 해놓았어요.
대체 어디야?
대체 어디야? 어디가 진짜지?
어디야, 어디?
어디야, 어디?
어디야, 어디?
도둑들은 헛걸음만 하고 동굴로 돌아갔어요.
에이, 안 되겠어. 이번에는 내가 직접 가겠다.
구두장이의 안내로 집을 찾은 두목은 표시를 하는 대신 집을 눈여겨보고 기억했어요. 그리고 커다란 항아리 40개를 사다가 부하들을 들어가게 하고 한 항아리에는 기름을 가득 채웠어요. 두목은 당나귀 20마리의 항아리를 싣고 알리바바의 집을 찾아갔어요.
저는 기름을 팔러 온 사람인데 하룻밤만 묵어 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시죠.
내가 신호를 하거든 모두 뛰어나와서 이 집 사람들을 모조리 없애라.
예, 예.
모르지아나는 램프에 기름이 떨어져서 손님의 기름 항아리에 조금 덜어 쓰려고 광으로 갔어요. 항아리를 열려고 하자 안에서 사람 소리가 들렸어요.
두목님, 때가 되었습니까?
<clears throat> 아니다. 좀 더 기다려라. 모르지아나는 항아리 속에 든 기름을 모두 떠다가 펄펄 끓였어요. 그리고 뜨거운 기름을 도둑이 든 항아리마다 부었어요. 부하를 부르러 나왔던 두목은 부하들이 대답이 없자 뚜껑을 열고 항아리 속을 확인했어요.
아니, 이럴 수가. 두고 보자.
며칠 뒤 알리바바에게 하산이라는 손님이 찾아왔어요. 하산은 큰 상인인데 알리바바에게 많은 이익이 남는 장사를 알려주겠다고 했어요. 알리바바는 손님을 집으로 청해 대접을 했어요.
음식에 소금을 넣지 말아주십시오.
아니, 저 사람은 도둑의 두목? 알리바바가 손님을 정중히 대접하고 있는데 모르지아나가 아름다운 옷을 입고 금장식 칼을 차고 들어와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춤이 끝나자 모르지아나는 번개같이 칼을 뽑아 하산을 겨누었어요. 무슨 짓이냐? 주인님, 잘 보십시오. 이 사람은 하산이 아니라 도둑의 두목입니다. 이 사람은 우리를 죽이려고 음식에 소금을 넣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집 소금을 먹게 되면 그 집 사람을 죽일 수 없는 법입니다. 아, 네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고맙다. 도둑을 모두 물리친 알리바바는 하녀 모르지아나를 조카의 아내로 삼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